보통 10년 주기설이라고 하는데 위기도 10년 만에 한 번씩 오고 올라가는 것도 10년 만에 한 번씩 올라. 10년 주기설. 이게 물론 100% 맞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게 98년도 IMF 때 시장 자빠졌었죠. 그 10년 뒤에 08년도 때 서브프라임 때 자빠졌죠. 그 다음에 정확하게 또 2019년 코로나 때 시장 한번 자빠졌었죠. 거의 한 10년 주기로 이렇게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찾아온 게 있는데 이제 그 위기와 기회가 이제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은 고점을 찍고 나서 무너지는 장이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재테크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금 뭐 한다 하더라도 프로 트레이더 안 돼요, 절대. 여러분들에게 맞는 투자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뭔가 좀 잘 된다 싶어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서, 물론 결과가 좋으면 좋겠지만 항상 보게 되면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쏟아붓고 있는 그 돈들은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이에요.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이에요. 근데 그 모은 돈을 일확천금을 바라고 베팅을 한다? 차라리 강원랜드 가가지고 바카라를 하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차라리 그건 50대 50 확률이라도 나오지.